여러분, 제 별명이 뭔지 아세요?
우리 딸 별명은 분홍돼지야.
왜 내가 분홍돼지야?
그건 우리 딸 볼이 발그레하고 또 아빠에게는 최고의 복덩이거든.
<laughs> 우리 아빠는 정말 멋있고 가정적인 1등 아빠랍니다. 우리 아빠는 내가 조금이라도 아프면 저를 고쳐주세요.
아빠 손은 약손, 아빠 손은 약손.
아빠, 나 발가락이 아파.
하하하. 우리 분홍돼지 발이 아프면 안 되지. 아빠가 낫게 해줄게.
우리 아빠는 집에 물건을 뚝딱 고치고, 우리 아빠는 무거운 것도 척척 들어주시고, 우리 아빠는 언니와 나와 항상 즐겁게 놀아주세요. 우리 아빠는 정말 슈퍼맨 같아요. 우리 아빠는 일도 정말 열심히 하셔요. 내가 태어나기도 전부터 도로를 설계하는 일을 하셨어요. 아빠는 이렇게 바쁘게 일하는 와중에도 우리를 잘 보살펴주고 우리와 재미있게 놀아주기도 하셔요. 정말 1등 아빠 맞죠?
어떡해요, 정말.
어쩔 수 없죠.
괜찮겠어요?
아빠, 놀자! 어? 무슨 일 있어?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아빠에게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았어요. 얼마 후 아빠는 집에서 떨어진 다른 지역에서 일을 하게 되었어요. 아빠, 이번 주에는 올 수 있는 거야?
지연아, 미안해. 이번 주에는 회사 일이 너무 많아서 집에 가기는 힘들 것 같아.
그 후로 아빠가 너무 바빠지셔서 아빠를 자주 볼 수 없게 되었어요. 아빠와 전처럼 자주 시간을 보낼 수 없어서 정말 속상했어요. 아빠 언제 와?
지연이, 지혜, 아빠 거의 다 왔다. 금방 도착하니까 조금만 기다려.
아빠 있잖아. 학교에서 은지랑 놀고 있었는데.
응, 응. 어, 뭐라고 했지?
아빠 괜찮아? 어디 아파?
아니야, 지연아. 아빠, 괜찮아. 걱정하지 마.
아빠 힘내세요. 아빠도 많이 속상하고 힘들어 보이셨어요. 그래도 아빠가 이렇게 최선을 다하시는 건 우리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이라는 걸 알아요. 아빠, 힘내세요. 저는 분홍돼지 복덩이잖아요. 우리 아빠, 우리 가족 모두 행복할 거예요. 감사해요. 그리고 사랑해요.